소크노 파이오 마을에서 지국을 운영한다. 지국이 뭐야?
It seems I'm not the first visitor today.
뭐지? 트러블이 있나 본데? 뭐야?
Hotephres! Neck.
야, 뭐야, 개차반 되는데?
He's not here. I need to find out where my informant is.
<gasps> 키우던 동물도 죽었네? 무슨 일이야?
Ah, who would have done such a thing? What were you protecting, boy? Mm, a lot of damage, but no blood or signs of a fight. Maybe he fled before this happened. Hmm. These scrolls tell me nothing.
좋아, 위층에 뭐가 있을 수도 있어. 뭐지 이게?
A child's doll. Oh, I'm gonna kill this Nekatiades crocodile.
아, 이미 악어가 손을 써놨을 수도 있단 거지? 하기야 뭐 주변에 있는 애들이 점점 죽으니까.
Scrolls and ink. Ah, nothing that tells me where Hotephres has gone.
음.
Wait, feathers. From a messenger pigeon.
호텔프레스는 비둘기를 전용으로 사용한다. 오. 이 위에 더 있나요, 그러면? 잠깐만. 이게 아닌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네, 조사해야 될게. 뭘 놓치고 온 거지? 조사 지역을 벗어났다. 여기 계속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이 아래에 있나? 일 층? 뭐지? 잠깐만. 이거 조사한 거 아니야.
Mm, a lot of damage, but no blood or signs of a fight. Maybe he fled before this happened. Hmm. These scrolls tell me nothing useful. I should check upstairs.
끝? 아닌데. 이거 했잖아. 조사 진행 내역. 어, 설마 이 근처에 비둘기가 있나, 그러면? 자, 비둘기. 비둘기야. 저거구만. 아, 저거다. 저 위에 있다. 이 위에 있네요.
Rises. And the sand with it.
야, 이게 비둘기 둥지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 난. 이거야? 아, 이거구만. 악어가 내 정체를 알아챘다. 이미 하인 중 한 명이 가짜 혐의로 병사들에게 체포되어 군사기지 근처로 연행되었다. 좋아, 악어. 한판 붙어보자. 그렇게나 나와 검을 나누고 싶다면 내 친히 네 놈을 끝내주마. 하...
A letter left behind by my informant.
싸우러 왔나 보네요.
It looks like he fled, but the soldiers caught his servant.
하인을 구출을 해줘야 될 것 같지?
If the servant is still alive, he'll know where Hotephres is.
서쪽 야영지 저쪽에 잡혀있다고? 좋았어.
They'll be holding him at the nearby military camp.
가자. 차. 야, 누군데 이렇게 소리를 쩌렁쩌렁 지르고 다닌 거야, 이거? 아, 저, 저 사람인가 보다.
좋았어. 오늘도 소음공해를 하나 없앴다. 저기다. 자, 저긴데. 야, 뭐, 뭐, 뭐 하는 데냐, 여기도? 어, 풍경 봐. 아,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한다, 내가. 풍경충이야, 풍경충. 이거 봐, 오른쪽에 보여요, 이거? 야, 진짜 이거 가만히 있으면 실사 같아. 오른쪽에 있는데. 얘 이런 데 말고, 이런 데 말고, 쫙 멀리 보면. 크, 최고다, 진짜. 이거 나중에 이런 게임도 이제 포케이로 즐기는 시대가 오겠죠. 항상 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예전에 크라이시스란 게임 나왔을 때도 야, 실사 같다, 막 사진 같다 이랬는데, 결국에는 그 게임도 이제 구닥다리 게임이 됐잖아. 이제 그렇게 된 것처럼 지금 이 게임도 나중에 내가 미래에 보면은 어, 무슨 이런 그래픽이 다 있냐 싶을 정도로 구닥다리가 되어 있을까 싶기도 해. 나중에 뭐 내가 이십 년, 이십 년 정도 더 살고 그러면은 어떤 그래픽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좀 기대가 되기도 해요. 섭섭하기도 하고. 아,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여기 애들이 몇 명 있는 거지? 견적을 내볼까? 어디 보자. 저 배에 타고 있는 애들이 있고 저쪽에 잡혀 있는 거지? 맨날 잡혀 있더라 애들은. 이십오 레벨, 이십칠 레벨. 와, 레벨업 안 하고 오면은 안 되겠다 이제. 일단 이거 잡자 한번. 음. 잡고 헤드 한 방. 오케이, 됐어. 저에도 저 둘을 잡기에는 잠깐만, 안 들키고 잡을 수 있나? 쟤네 둘을 안 들키게 잡으려면은 오케이, 잡고. 몰라? 아, 아, 실수했다. 나 지금 모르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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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발견을 했죠? 누군지 몰라도. 뭐야, 죽었냐 너? 왜, 왜 죽었어? 잠깐만. 얘를 어떻게 잡는다? 어, 얘 그냥 가냐 그냥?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이고. 자, 보자. 강공격 차지 슬래시. 오케이. 딱!
좋았어. 암살은 더 이상 필요가 없다. <laughs> 진짜 더 이상 필요가 없어. 자, 그러면은 얘도 잡았고. 얘도 털어갈 만한 게 있겠죠? 항상 보니까 이런 데 막 털 게 있더라고. 이백씩 막 주고. 아니고 저기에 있나? 여긴가 보다, 여기. 이런 데 있더라고. 없네? <laughs> 그래, 아, 이런 큰 데 있어, 이런 데. 이런 데 있더라고. 일단 보자. 세금 기록. 어, 세금. 세금 내놔. 없냐? 저기. 실망인데. 이렇게 못 사는 친구들이 아닌데 말이야. 와, 별거 다 많네, 진짜. 여기도 있나? 없네요. 그럼 일단 배 타고 있는 애를 먼저 잡고, 잡고, 잠깐만, 배, 배가 왜 여기 있냐? 건조 중인가, 아직도? 지금 애 죽은 거 보고 이제 발견했죠? 아니, 무슨 일이지? 동료가 죽어 있잖아. 그럼 너도 죽어야지, 임마. 됐어. 그 다음에 보물. 좋았어. 이제 보물 좋은 거 안 준다. 깜짝이야, 무서워. 쟤를 도와주면 되겠죠? 그 전에 쟤네들을 먼저 잡고 시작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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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암살 시작! 깍! 오케이. 일어나.
Please. I've told you everything I know.
얘도 누워있니? 하... 나 얘도 얘도 운반을 해야겠네, 그러면.
Who are you?
A friend. Hold still and stay quiet. I will get you out of here.
얘를 그럼 어디다 놔야 되지? 좀 되게 위험한 장소일 거 아니야. 얘가 있었던 곳은. 나 여길 벗어나면 되겠죠? 일단 벗어나자. 벗어나고, 잠깐만. 화살 먹어야 돼. 가득 찼네? 가자. 가자. 친구야, 일어나. 친구야. 잠깐만, 얘 됐다. 가자. 자, 이러고 그냥 구출하면 되는 건가? 이러고? 행선지나 뭐 그런 거 말 안 해주고? 끝! 잠깐만. 니타 가자. 뭐야, 깜짝이야. 끝. 됐니? 야, 죽은 거 아니야, 이거? 대화.
Gods, thank you. Did Hotephres send you?
No, but I must find him. I need his help to find the crocodile. Will you help me?
Hotephres took a trader's ship to Lake Moeris. It has a large statue on board and is marked by our symbol. The crocodile has hired mercenaries to find him.
Then I must hurry. Get somewhere safe. Be well.
음, 뭐야, 야, 일어날 수 있네? 뭐야, 야! 야! 에이. 그래, 뭐 게임의 난이도를 높이기 위한 뭐 그런 건가 보지. 그의 배는 커다란 조각상을 운반합니다. 저거 아, 배까지 타고 와야 돼? 좋았어. 자, 오늘은 뭐 딴 길 새는 일 거의 없이 아마 main quest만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main quest를 너무 진행을 안 했어. 그래서 main quest를 진행하고 혹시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서브를 하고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낚여버렸다고? <laughs> 하루 이틀이야. 매자 이거 호군 거에? 야, 내가 아무리 삼천포를 많이 빠져도 그래도 진행할 땐 진행한다고. 진짜 이거 다 보다가는 진짜 할로우 나이트 꼴 날 것 같아. 위쳐 보죠. 위쳐 이제 스토리라인만 어느 정도 치중해서 가긴 간 건데 위쳐가 아마 백삼십 화 정도 나왔을걸? 그거를 또 볼 순 없다. 진짜 설거지용, 설거지용 게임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다. 골든 혼섬. 저 나중에 하자. 최대한 딴 길 새는 거는 그냥 내가 나중에 따로 하려고. 또 다 보는 것도 좋긴 좋은데 혹시 모르잖아요. main quest를 진행해야 되는 뭔가가 있을지. 헤이! 야, 야, 간지 봐. 혼자 다 죽였어. 좀만 기다려봐. 아, 안 되네. 야.
So, now they send a son of Egypt against me. It has been a long time since I spilled so much blood.
I was sent by Apollodorus. Uh, we share a common interest.
Who are you? And what do you want, eh?
I'm Bayek of Siwa, and I seek information on the crocodile.
The phantom that has brought Fayum to its knees? What could you want with him?
He belongs to a group that is destroying Egypt. I intend to hunt every last one of them down.
Bayek of Siwa, you don't know what you are up against. The crocodile has transformed not only the land, but the people. Those who do not cower in fear are made to work for him.
And you have no idea who the crocodile is?
I stole a ledger from a Greek magistrate I suspect of corruption. It should reveal the identity of this crocodile. And if we get it to Apollodorus, we may be able to bring down the whole organization.
Where's the ledger now?
I gave it to my wife Henut to hide. As long as the Ptolemies think it's with me, my family is safe. That is why I have to stay on the move. Here. This will tell Henut you are a friend to be trusted. It is for my daughter, Shadia. Once you have the ledger, find me at the docks south of Euhemeria.
근데 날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떤지도 모르는데 바로 알려준단 말이야?
Bayek, take a look around my ship before you go. I keep records of local problems which may have the crocodile at their root. They may interest you, as a Medjay.
어, 사건을 기록해두고 있다네요. 몇 가지 보고 가자. 어. 일단 됐고.
Entire villages of people have disappeared.
뭐지 이 사람? 퀘스트인가?
Who is this shrine dedicated to?
I am praying for the people killed by fires in Dionysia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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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퀘스트가 됐네 갑자기.
Someone is burning down their farms. You, Medjay, could help to stop it.
I will try to help.
아, 노력, 노력만 해볼게 친구야. 알았지?
Entire villages of people have disappeared in Psenharis.
껴 임마. 아, 이게 지금 퀘스트구나.
There are rumors at the caravanserai that demons have invaded.
아, 근데 권장 레벨이 삼십칠이라고?
Demons?
잠깐만, 뭐라고? 뭐?
I have never seen one.
미쳤어? 희귀방패 하나 얻겠다고 삼십칠 레벨을 하자고? 아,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I should check this out.
절대 안 돼. 자, 일단은 뭐, 아, 아내 캐누트를 만나라는데 배가 없네? 이거 빠져있으면 배를 주려나? 저기요! <laughs> 저기요! 어, 오신다, 오신다. 아, 제가 좀 위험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친절하시다. 아이고. 저기요, 아유, 배를 빼시죠?
Kijiba!
어이, 어이, 어이. 좀만 빌릴게요.
Forgive me.
음, 누워있으세요. 자, 저쪽에 있는 거지?
I said.
천 미터나 가야 되네. 어, 야, 저기 뭐야, 다리야? 와. 어, 근데 달이 저렇게 밝게 빛나는 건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기껏해야 노란색으로 번쩍번쩍 하는 거 봤는데, 와. 아, 저런 걸 볼 수 있게 됐다는 게 너무 좋아요, 난 게임에서. 그래픽 진짜 멋지다. 저쪽으로 가면은, 잠깐만, 맵이 얼마나 큰 거지? <gasps> 와, 저, <laughs> 야, 라이잡이 한번 이거 털고 할까? 잠깐만. 일단 이거 하고 라이잡이를 털고 하자. 언제나처럼. 하고, 이제 잡고 끝내자. 가자고. 저 또 싸운다, 저기 또. 유해메리아. 여기 항구에 거주한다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어우씨, 욕을 하시네, 막. 여기 제한구역이라고? 아, 여기 아니지? 위로 올라가서 보자, 한번. 전에, 좋았어. 가자. 이쪽이거든? 자, 점유된 오이코스. 새로운 지역인가 본데? 저쪽이야? 오케이. 얘는 왜 이러냐? 아, 여기 뭐가 있나 보다. 뭐가 있으니까 여기서 막 사람들이 막 시위를 하고 그런 거겠지? 볼까? 한번?
아, 잠깐만, 나 딴짓 안 한다 그랬. 음, 음. 그래도 이거, 이거는 좀 궁금하죠, 여러분들도? 그치? 뭐지, 이거? 트랩도어네? 아니, 좀 궁금하잖아, 이런 건. 안 그래? 뭐, 뭐 있을지 모르잖아, 안 그래? 랄랄랄랄랄. Hello. 잡고, 연소 감살. 자, 여기 뭐가 있는지 볼까요? 토지 징발 명령. 아, 누군가의 사유재산을 징발했다는 소리네? 이걸 나도 좀 징발해가면 안 되나? 어, 나, 나도, 나도 좀. 어, 여기 있네. 어, 징발해 갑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요. 근데 뭐지?
Dead end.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어, 미안해요. 어이구, 어이구. 어, 저런. 어휴. 야, 내가 악의 무리들을 없애버렸으니까 괜찮을 거야, 여기. 가자고. 자, 저 사람인가 본데? 이 사람이 케누트.
We need to clean this place up and get it running again. Don't worry. I won't let them close down this kitchen.
무료급식소요? 이집트에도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Khenut?
Yes.
Hotephres sent me. I am here to help. And I have your daughter's doll.
Great. I was awaiting word from my man. Thank you. Come, eat and we can talk.
Oh, I love my new doll, Bayek. I will name her Iset, and she will be the protector of all Fayum.
Ever since Hotephres got a hold of that ledger, Fayum has been on edge. Soldiers with torches patrol every night, and this alms kitchen was practically razed to the ground. They have left Shadia and me alone at least. Hotephres has made sure of that.
Where is the ledger now?
I instructed our most loyal servant to hide it in our villa. They can search the place as many times as they want. They will never find it.
Can you take me there?
I have been summoned to the lighthouse for another of their routine investigations.
Ah, that may not be safe. The Ptolemaic authorities seem to be working with the crocodile.
It happens every few days. Don't worry. They wouldn't dare touch someone in an official position. Shadia, show Bayek the way to our home.
허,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이구만.
Come on, Uncle Bayek. You can see my house from that roof. Follow me.
어, 확실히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되게 좋아.
You are not uh, of heights, are you?
믿고 한번 따라가 보자.
Hey, lead on, little one.
어.
I will follow.
자, 샤디아를 따라가랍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진짜 미쳐하는 기분을 지울 수가 없네.
어, 근데 애가 잘 탄다. 와, 이집트인은 이거 다 강화 훈련을 받았나. 사다리를 무슨 저렇게 타. <gasps> 사람이 무슨 <laughs> 점프력이 무슨.
Where did... I come up here a lot. Everything looks so beautiful.
자주 올라온다고? 야, 너 다리 근육 무슨 팔보다 두꺼울 것 같은데?
The people should be happy, but they are not.
Don't worry. Your mother and father will look after them.
아니, 얼굴만 한 거 아니야, 다리 근육이.
Where is your house?
On the hill there.
스파르탄이라고. <laughs>
See it?
Yes. And soldiers.
잡으면 되겠지? 잠깐만. 아, 별거 아니네, 얘네들. 얘네 그냥 활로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 수준이면.
Thank you, Shadia.
잠깐만.
You should go back.
얘 잡고. 활이 지금 내가 아홉 발 있으니까
It might get dangerous.
Nothing bad will ever happen to me.
잡고,
Iset can fight, you know. She will protect me.
하나 잡고,
<laughs>
저쪽에 있는 애도 조절.
La la la, la la la.
걔 하나 잡았고, 잡고,
Bye, Shadia.
오케이.
You and Iset enjoy your life.
얘를 먼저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모르죠? 야, 멀리서 이렇게 그냥 저격만 해도 게임이 되니까.
I must be careful now.
참 쉬워, 이 게임. 뭐야? 얘 놓고, 됐어. 자, 화살도 얻었죠? 암살. 얘네들이 지원 요청을 하기 전까지 잡아놔야 돼. 오케이. 자, 두 사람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구나. 한 사람하고 빌어먹을 경비병들 뿐이구만. 그러면 이 친구를 암살을 하고, 암살! 좋았어. 그 다음에 얘도 또 한 번에 암살! 좋았어. Clear. 쉽네. 별거 아니네, 친구들. 너 먹고. 자, 여긴데. 자, 열고.
Ah, it won't open.
반대편에서 뭔가 막고 있다고?
There's something blocking it on the other side. There must be another way in.
그래, 조용히 갈 수가 없지. 자, 이쪽에도 아마 출입구가 있었죠. 뭐야. 뒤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야, 이제 숙련자지. 이 정도면.
Another of Shadia's dolls. Did Hotephres make this one too? An unfinished letter to the Sobek priests.
뭐지, 이거?
Scathing. Henut and the cult don't see eye to eye. Nothing else here.
자, 여긴데. <gasps> 뭐 다 죽었네. 자, 보자. 장부 확보해라.
Servants tried to barricade the doors.
이건데?
They weren't quick enough.
잠깐만. 그 전에 이거, 이거 가져가자, 이거. 제발 아버지가 집에 돌아오셨으면 좋겠다. 어,
Gods. Shadia wrote this. She has the ledger.
어? 잠깐만. 애가 장부를 가지고 있다고요?
Then I sent her back to her mother.
야, 애가, 애가 되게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러면?
I have to find Henut before the soldiers get to her. Oh, Shadia.
아니, 근데 그 애가,
What have you done, little one?
근데 그 애가 뭐,
You cannot play games with the crocodile.
솔직히 괜찮을 것 같은데, 애가. 그 정도 다리 근육과 점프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절대 안 잡힐 것 같은데. 막 화살도 피하는 거 아니야?